안녕하세요. 하늘물고기 캘리그라피입니다. 요즘 저희 캘리 공방에 악필 때문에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어떤 이유에서 오시는지 여쭤봤더니 학교에서 보고서를 제출했을 때에 악필 때문에 시한성이 떨어져서 점수가 깎였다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보고서나 이력서를 제출했을 때에 악필 때문에 점수가 깎이셨던 분들, 또 예쁜 손글씨로 편지를 쓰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악필을 교정할 수 있는 핵심 포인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악필 교정에 있어서 가장 좋은 필기 도구는 연필입니다. 그 중에서도 심이 굵고 마모가 비교적 잘 되는 사비 연필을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연필은 쓰면 쓸수록 각 모서리가 닿으면서 촉감이 손끝에 깊숙이 전해지게 됩니다. 그 힘이 전달되었을 때 가장 좋은 글자의 힘이 생깁니다. 즉, 고정된 형태의 볼펜류가 아닌 마모되는 성격을 가진 연필을 돌려가면서 예민하게 잘 다룰 때에 다른 글씨 도구들도 잘 다룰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리고 잡는 방법이 중요한데요. 여러분 삼각대 방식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저를 따라서 연필을 잡아볼게요. 엄지와 검지와 중지의 3면으로 연필대를 잡아주고 약지와 새끼손가락으로 중지를 받쳐줌으로써 연필의 심의 각도가 세워질 수 있도록 합니다. 다시 한번 반복해 볼게요. 엄지와 검지와 중지의 3면으로 연필대를 잡아줍니다. 이 3면으로 잡아줬을 때에 글씨를 쓸 때 위에서 아래로 잡아당기는 힘, 좌에서 우로, 우에서 좌로 끌어당기는 힘이 정확하게 생기게 됩니다. 글씨를 쓸 때 어느 손가락 하나만 빠져도 축이 흔들리게 되므로 이 삼각대 방식을 놓치고 쓰시는 분들은 글씨가 힘이 없고 흔들리고 초성, 중성, 종성이 서로 간에 힘없이 붙어버리는 글씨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평소에도 이 힘을 기를 수 있는 간단 운동법이 있는데요. 저를 따라서 연습해 보세요. 엄지와 중지와 검지의 마디가 꺾이도록 위에서 아래로 잡아당기는 연습입니다. 이 운동은 글씨 쓰는 손의 힘을 기르는데 많이 도움이 됩니다. 따라해 보세요.
자, 이렇게 사비 연필을 준비하시고 삼각대 방식까지 익히셨다면 오늘은 문방구에서 초등학교 때 쓰셨던 칸칸이 노트까지 준비해주세요. 악필 교정의 1단계, 바로 칸칸이 노트 쓰기입니다. 칸칸이 노트를 쓰실 때는 자기 글씨체 말고 한글의 가장 기본적인 글씨체로 써볼 건데요. 여기서 자음의 크기는 균일하게, 모음은 천, 지, 인의 뜻이 담긴 가장 기본적인 글자이므로 가로와 세로의 축을 정확하게 써보겠습니다. 글자의 힘은 처음부터 끝까지 균일한 힘으로 눌러주시고요. 빠르기도 분배를 해서 어느 것 하나 빨리 가는 선 없이 처음과 끝까지 동일한 속도로 써주세요. 그리고 연필은 마모되는 성격을 가지고 있으므로 돌려가면서 심의 중심축으로 써봅시다. 자음의 크기는 균일하게, 축을 잡아주는 모음은 길쭉하게, 가로와 세로선을 지키면서 천천히 써봅시다. 자, 이렇게 악필 교정의 첫 단계, 삼각대 방식 및 칸칸이 노트 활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이 방식은 악필 교정 및 글씨 교정의 첫 단계로 쓰이는 저희의 커리큘럼으로 많은 분들이 사비연필과 칸칸이 노트를 통해 기본적인 손의 힘을 기르셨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꼭 집에서 따라해 보시고요. 좋은 글씨를 쓰실 수 있는 기본적인 힘을 이 영상을 통해 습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무궁무진한 글씨의 세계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